뭐 해마다 좋은 해는 없었지만 올해 유독 좀 많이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올해 많이 시끄러웠지. 24년 갑진년 너무 시끄러웠어.
2025년 을사년 좀 기대를 해보면서 내년에 운은 좀 어떨까요?
25년? 미리 보는 25년의 대한민국 국운?
예.
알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는 영적으로, 신적으로 한번 느껴보고 점을 볼게요. 내년에 국운. 내년에 국운도 올해보다 더 안 좋을 국운이야. 내년에는 뭐랄까, 왜 우리가 금값이라 그러잖아. 순금, 금시세. 금시세가 올라가면 나라가 많이 안 좋다 그러잖아. 근데 내년에 금값이 너무 많이 올라갈 것 같아. 25년에 뭐 이 주식이든 뭐 이 뭐라 그래, 이 사람들의 경제, 이게 너무 이제 막 난장판이 된다. 돈의 질서가 깨지는 해가 되지 않을까. 내년이 돈의 질서가 깨진다. 돈의 서열이 없다. 이제 그 돈의 돈값어치를 못하는 해가 될 것 같아. 25년은 돈이 돈 같지 않아. 1억이 1억 같지 않고 10억이 10억 같지 않고 돈의 질서가 깨지고 주식이든 뭐 순금이든 뭐 이렇게 뭐 상장, 펀드, 뭐 비트코인 이런 시장 자체가 개판이 될 것 같고, 그리고 왜 이렇게 미사일이 보이고 폭격기가 보이니? 진짜 북한에 무슨 도발이 크게 있을 것 같아. 내년에 25년 을사년에 이 뭔가 도발, 이 뭔가 진짜 헬기가 한국을 조금 떠다니는 시끄러운 불길한, 나 진짜 이민 가서 살고 싶어. 뭔가 좀 불길한 기운, 예사스럽지 않은 기운. 그리고 내년에 또한 이 내년에가 뭔가가 한번 확 뒤집히는 운이거든. 25년이 한번 쫙 뒤집힐 거야. 뒤집어라 엎어라. 부자가 거지 되고 거지가 부자 되는 뭔가 이렇게 판세가 바뀔 건데, 내년에 이렇게 법정 법원들이 바빠요. 내년에는 법정 법원이 바쁘면서 정치, 나랏님, 정치인들, 공인들, 나랏일 해야 될 사람들이 정직하게 나랏일들을 못해서 내년에 뭔가가 피바다, 죽이고 죽이고 물고 뜯고, 아주 그냥 개판이 되겠다. 우리나라가 정말 갈 때까지 끝장을 가겠다. 그래서 내년 을사년에 아주 시끄러운 운세 1, 2, 3, 4, 5, 봄수전을 어떻게 넘을래? 봄수전에 뭔가가 엄청 시끄러운 수전들이 다 꼈어. 그러니까 상반기라 그러죠. 25년 을사년, 25년 을사년 상반기에는 엄청 시끄러운 일들이 요동을 칠 운세로 보여집니다. 아, 내년이 넘어가고 26년 해가 좀 와야 돼.
26년에 해가 떠야 우리나라가 안정권이 들어온다. 26년을 바라보고 살아야 된다.
25년도에 좀 좋은 건 없을까요?
25년도에 뭔가 좋은 기운이 아니야. 이 뱀이 독을 품고 있는 뱀이어서 뱀이 쫙 하고 독이 나오는, 그러니까 죽을 사람 죽고 살 사람 살아. 그러니 갈 사람 가는 운, 죽을 사람 갑자기 비명횡사하는 운들이야 내년이. 그러니까 질서 서열이 없어 내년 운세가. 응? 내년의 운기가 좋은 말 해주고 싶은데 진짜 무섭다. 무당이 칼도령이 이렇게 얘기하는, 내년에 경찰서, 파출소, 법원이 너무 바빠요. 너무 바빠요. 바빠요. 내년에 뭐 살인 사건부터 범죄, 먹고 살기 위해 하는 도둑질부터 이렇게 뭐 정신병자들, 이런 일들이, 사건 사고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뭐 교통사고든 역병이든 이런 뭔가 지진이든 나라의 흉한 일들이 내년에 몰리겠다. 큰일이네. 내년에 아주 시끄러운 예사스럽지 않은 기운을 띈다. 24년도에 예사스럽지 않은 기운이다. 응? 그래서 24년도만 잘해서 좀 25년도만 을사년을 잘해서 넘어가자 소리가 나와. 어쨌든 시청자 여러분들 국태민안 시화현풍하라고 기도 많이 좀 칼도령도 올리고, 그 다음에 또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내년 운세를 미리 보는 그런 기운으로 이제 준비를 한 건데, 무겁습니다. 무겁다는 기운이 너무 많이 느껴지네요. 무겁습니다. 어찌됐든 여러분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지고 지금 코로나도 다시 유행이고 기타 독감도 유행이라는데, 여러분들 건강 챙기시고 25년도 어떻게 될까? 신년 운세 또 한번 예약하셔서 25년도 나의 신년의 운세가 어떻게 될까? 점을 치러 예약 전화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